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분위기 괜찮으신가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너무 다행입니다.
어, 어떡하지?
네.
뭐라고 말해야 되지?
우리 강희님은 본인의 결혼 적령기가 언제라고 생각을 하세요?
지금이요. 근데 왜 저는 여지껏 결혼을 못했을까요?
아, 우리 강희님한테는 이런 분 만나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분 이상형이 강희님이에요. 이분.
<laughs> 오늘 좀 다르지 않아요? 일하러 가는 것 치고? 일하러? 어떤 식으로 매칭을 해주나도 궁금했는데 궁금하신 분들 많을 수도 있잖아요. Go! 저, 네.
상담실로 들어갈까요?
네네. 상담 오면 이렇게 주는 거예요?
네.
묘약이 타 있을 것 같아.
<laughs> 사랑의 노야.
사랑의 묘약.
응. 개인적으로 제가 엄청 팬입니다. 제 크리스찬 배우님 중에서 아주 가장 애정하는 남성분.
전 어머님들이 많이 좋아해요.
예쁘고 사랑스러워 보이세요. 남성분들이 좀 챙겨줄 수 있고.
제가 과자를 먹다 많이 흘려서 그런가 봐요.
<laughs> 우리 강희님은 본인의 결혼 적령기가 언제라고 생각을 하세요?
물건을 잘 잃어버리고.
음,
지금이요. 김기리 씨, 문지인 씨라는 배우분이 결혼해요.
맞아요.
저를 위해서 김기리 씨가 그렇게 기도를 했대요. 강희 누나가 외롭게 해주세요. 근데 갑자기 너무 외로워서 내가 눈물이 나서 기리야 하면서 너무 외로워했더니 누나 내가 기도했는데 기도가 이루어졌나 봐 이러는 거예요.
아, 아,
너무 외로운 거예요. 작년부터. 그래서 저는 지금이 결혼 적령기라고 생각해요. 근데 왜 저는 여지껏 결혼을 못했을까요?
아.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민감하긴 하지만
어, 얘기해 주세요. 저 팩트 폭격 받고 싶어요.
제가 교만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요.
<laughs> 네.
<laughs> 지금 이 년 만나면 이제 마지막 이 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네.
<laughs> 결혼이란 게 평생 만남의 복이기 때문에 결혼에 대한 니즈가 있는 이 좋은 청춘 남녀들의 결혼을 책임지는 전문 기관이잖아요.
음, 너무 재밌.
우리나라에서 가장 최초로 생긴 이십사 년 연혁을 가지고 있는 성혼 전문 노부류사예요.
오.
그래서 결혼에 대한 기본적인 준비는 되신 분들만 회원으로 등록을 예, 받아서
오, 비싸죠? 연회비예요?
연회비예요. 기간에 따라서 가입비가 달라지세요.
오.
그 횟수제 프로그램이 딱 하나가 있어요. 삼백구십오만 원이세요. 가장 예, 베이스 회비는 예, 삼 회 플러스 일 년 동안 될 때까지 오백구십오만 원, 육백구십오만 원, 칠백구십오만 원. 로얄 블랙이라고 해서 얘는 삼억 삼천만 원에 성혼비가 오억 오천 이렇게 있으세요.
아, 근데 보통 이러면 내가 신뢰하는 지인 통해서 할 것 같은데 객관성이 없어져서 이런 데로 오는 게 더 정확해서 오는 건가?
음. 저희가 객관적으로 이분을 봤을 때 성혼까지 책임을 질 수 있겠다, 개런티를 할 수 있겠다, 이런 분들만 회원 등록을 받는 거죠. 신원 인증만 해드리는 인증팀이 따로 부서가 있고요.
오,
일단 가족관계 증명서, 또 혼인관계 증명서, 재직증명서, 본인 연봉에 대한 원천징수, 시간 낭비하지 않도록 내 니즈에 충족되신 분들만 골라서 전문가들의 컨설팅을 받으면서 좋은 남편감을 만나면 더 잘 맞지 않으실까 생각이 드네요.
저도 너무 몰입이 되네요. 저는 지금 이러려고 온 거 아닌데.
<laughs> 왜 그러냐면
<laughs>
우리 강희님 지금 현재 상황이나 조건이 어떻게 되시는지 가장 우선적으로 신경 써드려야 되는 거 있으면 두세 가지 정도만 일, 이, 삼으로 마크를 해주세요.
보자. 아, 골치 아플 것 같아.
<laughs>
지금 보니까 내, 내가 지금 이게 아,
종교는 예, 기독교, 천주교 있는데요. 오늘 기독교만.
네.
네.
종교적인 대화가 티키타카가 중요해서 어, 나이는 위로 열 살, 아래로 네 살.
아, 그러시구나. 않으세요?
경제력은 저는 솔직히 보지 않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이런 부분 전혀 상관없으세요? 집이나 아니면 뭐 연봉이나.
솔직한 게 맞잖아. 저는 진짜 상관없어요.
그래서 배우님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경제력을 좀 봐드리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어서 여쭤봤어요, 제가.
네. 아,
그러면 해드릴 분은 너무 많이 계세요. 좋은 분들 지금 이 풀을 너무 넓혀주셨기 때문에.
아, 그래서 내가 여지껏 이렇게 혼자 있는 거 아닐까?
네.
<laughs> 그래, 다 상관없다 그랬는데.
다 상관없다고 해주셔서.
근데, 아, 여기에는 물어보지 않는 중요한 조건이 있어요. 제 이상형의 조건이 나를 긴장하지 않게 하는 사람. 나무같이 무시하거나 하지 않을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어요.
음, 음, 포용력 있고 편안하시고 내 인성적으로 갖춰지신 우리 강희님한테는 이런 분 만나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추진력 있고 앞에서 좀 리드 열심히 해주시고 이런 이런 분들.
저 그래야 돼요.
이분 굉장히 외모 좋습니다.
네.
훈남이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집안에 이제 패밀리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이세요. 강희 배우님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저 교회 가는 거.
아, 교회 가는가?
<laughs>
<laughs> 왜 말씀을 드리냐면 굉장히 신실한 크리스찬이세요.
네.
온 가족이 휴가 날짜를 같이 받아가지고 아프리카고 오지에 가가지고 예, 선교 사업도 하시고. 이분 이상형이 강희님이에요. 이분 나이 연상으로 보시고 상관없어요.
다 나랑 너무 비슷해.
네, 그래서 우리 강희님하고 잘 맞아요.
일 열심히 하느라 결혼 못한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이제 결혼에 대해서 예, 관심이 없다가 지가 없다가.
저도 그랬어요. 오, 안녕하세요. 인상 너무 좋으시네요. 여기 계신 분들 지금 다 외모는 엄청 호감이신 것 같아요. 기억나는 게 있어요. 제가 인기가 진짜 없단 말이에요. 저는 왜 이렇게 인기가 없을까요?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했어요. 너 무슨 얘기해도 재밌어 하지도 않고 그러다 보면 우리도 재미없고.
글쎄요, 팁을 드리자면 오늘 만난 내 앞에 남자가 정말 예, 괜찮다. 그대로 따라서 해주시면 되세요. 남성분 얘기를 하면은, 얘기를 하면은 그냥 아 그렇구나만 하면 돼요.
어? 알려주세요. 팁 알려주신다.
아 그렇구나. 아 그런 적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분이 하는 말 그대로 따라서 리액션 열심히 해주고 말을 예쁘게 하시면 됩니다.
진짜 아무 생각도 안 나는데.
전 스파게티 먹을 건데 뭐 드시겠어요?
저도 좋아해요. 저 오늘 스파게티 먹고 싶었는데 너무 잘 됐다. 아, 이렇게.
지금 저보다도 사실 제 동생을 결혼시키고 싶어서 올인할 때 하고 지금 마음에 남아있는 거 없고 또 새로운 사람 만나고 싶고 섬기면서 잘 살고 싶고 도와주세요.
네, 네, 네. 어, 일 등 신랑감이시네요.
네. 일 등 신랑감이 엄청 성실하고요.
외모도, 외모도 훈훈하시고, 어, 우리 피디님이 지금 팔십오 년생이시고,
네.
네네.
대학 졸업하시고, 프리랜서 피디님이시고, 그리고 기독교시고, 그죠?
네네. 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반드시 계획하신 배필이 있거든요.
이봐, 여기 있으면 이런 눈빛이 된다니까?
오셨으니까.
야, 나랑 나랑 비슷하지?
<laughs> 우리 또 피디님이 프리랜서 쪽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직업군 가지신 분들도 좀 좋을 수가 있어요.
네네. 네네. 네. 네.
외모는 이렇게 예쁘세요.
오, 와.
어머, 너무
네.
너무 귀엽다.
예쁜데. <laughs>
아, 진짜로 이거 보는 거예요.
그죠?
이, 이게 내 결혼 대상자를 본다고 생각하면 눈이 또
구십
그러네.
더
아니시고, 어, 같은 기독교세요.
추천 주신 이유가 어떻게 되세요?
성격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음.
품어주는 사람.
여기는 이제 밝고 활달하고, 그죠?
어머나, 요리를 잘한대요.
어, 요리 잘하고 배려심 있고
일 등 신부감 아닌가요?
근데 왜 시집을 못 갔을까요?
그러니까요.
직장생활 하느라고 홍기가 이제 꽉 차서 그러세요.
불필요한 연애를 많이 안 하고 싶은 사람인 거지.
아, 아.
어떤 점이 저랑 어울린다고 생각하세요?
어, 어울리는 것보다 내가 원해. <laughs> 충분히 밖에 나가면 얼마든지 연애할 수 있는 분이잖아.
음.
오히려 이런 결혼 정보 업체를 통해서 내가 잘하고 싶은 대상을 찾는 거잖아요.
네.
막상 이렇게 상담 받아보고 나시니까 어떠세요?
내가 좋은 사람이 돼야 쓸 말이 많겠구나. 좀 되게 올바르게 사- 더 살아야겠구나.
그치?
예.
어, 좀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 네.
우리 강희님은 누구를 만나도 너무너무 행복하게 상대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예, 아름다운 가정 반드시 이룰 수 있는 분이시고, 저도 뒤에서 열심히 응원하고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저희가 일단은 매칭도 하긴 하지만 코스까지 만들어서
와. 예를 들어서 최강희 코스야. 누구랑 누구랑 만나게 되면 접근성, 분위기.
프라이빗한 장소도 되게 중요한 항목이라고 생각을 해서 실제로 방문해서 후기나 이런 부분이 맞는지 예, 그거를 한번 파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오, 깔끔한 느낌. 어머, 너무 좋아요. 마음 편안해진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창문이 있는 곳은 문을 열어놓거나 환기를 할 때 뭐 시끄럽거나 이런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여자분이 이렇게 안정적인 자리로.
와, 근데 진짜 꿀팁이다. 남자가 여기 앉아서 창가 쪽에서 이런 거 정리해주고.
음,
어, 나 여기 와야지. 얼마일까요?
여기 십만 원대 코스입니다.
아,
예. 그러니까 너무 비싸도 상대방 분들이 되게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네.
불편하죠. 그 매칭 매니저님하고 얘기가 다 되는 거죠.
네, 미리 가격대나 우리 매칭 매니저 중간에서 조율을 하시고요.
맛있는 거 먹으면 마음이 진짜 좀 열리는 것 같아요. 기분도 좋아지고.
네.
그러니까 저는 네, 여기 뭐 묻으셨습니다. 인사 잘하신다. <laughs> 약간 개그 포인트가 좀 많이 다르거든요. 오마카세가 이런 식으로 메뉴를 전달해 주실 때마다 환기가 되는 것 같아요. 긴장감이 좀 누그러질 수 있는, 예, 그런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맞아.
땀을 많이 흘렸는데요. 이제는 좀 <laughs> 마음이 평화가 오는 것 같습니다.
네, 아까보다 땀 덜 나시는 것 같아요.
예. 덜 날까요? <laughs>
캐주얼한 공간도 좋아하는 사람들 있을 것 같아요.
대화 내용도 다 들리고 화이트 노이즈라고 하나요? 성향에 따라서 장소를 섭외하는 편입니다.
카페 찾기도 엄청 어렵잖아. 헉, 너무 좋다.
아, 여기 처음 와보시나요?
네.
네, 히든 장소가 있더라고요. 되게
근데 사람이 아직 그렇게 많지 않은데요?
미팅 장소 잡을 때 점심시간대나 이렇게 붐비는 시간 하지 않고 이렇게 한적한 시간, 두 시, 세 시 이렇게 잡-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포인트가 전망이 좋은 자리랑 <laughs> 자연광 부분에서, 예, 괜찮죠.
아, 아. 야, 너무 좋아요.
네.
외국 여행 온 것 같아.
네.
그 미디어 아트 같이 그냥 작품 하나를 걸어놓은 것처럼 돼 있으니까 여자가 이런 걸 즐길 수 있게끔 그런 행복을 추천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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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강희 님이 진짜 막 행복에 대해서 이렇게 하시고 나도 행복이 도대체 뭘까라는 생각을 의미를 찾았어요.
오,
어, 이건 좀 다른 부분이긴 하지만 일에 좀 많이 치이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출퇴근도 거의 아, 경기도 안산에서 청담역까지 거의 한 세 시간 반까지 이렇게 하는데 딱 도착하자마자 진짜 힘들어. 업무에 막 지쳐있고 하는데 와이프가 저녁밥을 따뜻하게 해서 밥 숟갈 하나 딱 해가지고 먹는 순간 눈시울이 붉어지는데 눈물은 참고 있어.
어, 어.
눈물까지 흘리면 나는 가장이 아니다.
근데 그거 행복이다.
이런 참는 나의 모습이 너무 <laughs> 내가 너무 멋있다. 모르겠어요. 어떻게 다들 해석하는지 모르겠지만 네.
그게 진짜 결혼인 것 같아요.
네.
어, 성별을 떠나서 이런 결혼의 니즈가 있는 사람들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신원이 확인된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거 인만추 강추합니다. <laughs> 어렸을 땐 자만추, 자만추 끝났으면 인만추로 가자. 나를 만나줘서 너무 고맙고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행복하게 살아요.